안녕하세요. 오늘은 없어서는 안 될 다이소 인생 꿀템들과 욕실 청소 필수템만 모아왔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득템하세요. 결혼할 때 남편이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주겠다고 했는데 그 약속을 지금은 남편 대신 이 쌀 세척봉이 지켜주고 있네요. 이렇게 실리콘 돌기가 있어서 손으로 씻는 것보다 훨씬 골고루 잘 씻기고 또 물 버릴 때는 이 기둥 부분으로 막으면 깔끔하게 쌀알 한 톨도 안 놓치고 씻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요즘처럼 추운 겨울 차가운 물에 손 담그는 것보다 백 번 나은 것 같아요. 세척 돌기는 따로 분리세척도 가능하고 사용 후에는 고리에 걸어두면 보관도 간편해요. 오늘부터 여러분의 소중한 손 쌀 세척봉으로 지키세요. 자, 지금부터 창틀 청소 진짜 쉬운 방법 공개할게요. 이 폼 세정제를 먼지가 많이 쌓인 창틀에 뿌려봤는데 효과가 진짜 대박이에요. 거품을 충분히 뿌리고 오 분 정도 잠시 두기만 하면 틈새에 박혀있던 시커먼 때가 스르르 녹아내리는데 살짝 문지르고 티슈로 닦아내면 청소 끝이에요. 기름때에도 강해서 인덕션이나 기름 묻은 주방 벽면에도 잘 맞고 또 여기서 꿀팁! 끈적이는 후드 필터나 에어컨 필터 청소할 때 필터 사이사이 거품이 스며들어서 묵은 때를 싹 분리해주니까 물로 헹구기만 해도 새 것처럼 깨끗해져요. 앞으로 힘들여서 문지르지 마시고 폼 세정제로 쉽게 청소 끝내세요. 설거지 할 때마다 배수구 냄새랑 보기에 찝찝한 뚜껑까지 신경 쓰여서 다이소 자동 배수구 덮개로 바꿔봤거든요. 가장 좋았던 게 물이나 음식 찌꺼기가 흘러내려갈 때는 자동으로 열리고 물이 다 빠지면 스르륵 자동으로 닫혀요. 그러니 냄새가 올라오지 않고 기존 플라스틱 덮개처럼 손으로 열고 닫을 필요가 없으니까 위생적이고 정말 편리해요. 재질은 특허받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서 녹슬지 않고 뜨거운 물을 흘려보내도 소재가 변형되지 않고요. 설치도 기존 배수구 위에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 끝이에요. 주방 위생과 편의를 한 번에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제품 강력 추천합니다. 인덕션 늘어붙은 얼룩 닦아도 잘 안 지워질 때 쓰기 좋은 게 바로 이거예요. 얇고 정교한 날 구조라서 밀어내듯 긁어주면 흠집 없이 깔끔하게 지워져요. 혹시라도 스크래치 걱정되실 때는 중성세제 뿌린 후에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각도로 세워서 한 방향으로만 슥슥 밀어주면 돼요. 찌든 때나 스티커 자국도 한 번에 싹 떨어져요. 미니 사이즈라서 손에 잘 잡히고 날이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어서 안정적이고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날을 보호할 수 있는 구조이고 서랍이나 청소함에 넣어두면 돼요. 가격도 너무 착한 데다가 리필 날까지 있어서 가성비 정말 좋네요. 이렇게 남아있는 소스 혹시 어떻게 처리하세요? 저는 이거 해결하려고 다이소에서 귀엽고 예쁜 미니 알뜰 주걱을 사왔는데 끝까지 싹 긁어내는 맛이 정말 대박이에요. 헤드가 말랑한 실리콘에 길이도 길고 가벼워서 볼이나 냄비, 유리컵도 모양에 따라 그대로 밀착이 돼요. 계란 깨서 섞을 때도 편하고 커피 저을 때도 너무 좋아요. 요거트도 깔끔하게 먹을 수 있고요. 이렇다 보니 확실하게 재료 낭비가 줄고 열탕 소독까지 돼서 위생적이에요. 원 플러스 원의 가성비도 너무 좋아서 저는 화장대에도 놓고 쓰는데 얼굴 마스크팩 만들 때 반죽 섞기도 아주 제격이고요. 화장품 공병에 남은 내용물 싹 긁어낼 때도 한번 써보세요. 주걱 하나 바꿨을 뿐인데 정말 깔끔하고 편해져요. 벽이나 현관문, 싱크대 물 얼룩, 스텐 주방도구의 탄 때를 저는 이 마법의 가루로 지우거든요. 힘줘서 닦다 보면 스크래치도 남고 힘도 많이 들잖아요. 손에 바로 닿아도 될 정도로 순한 성분에 입자가 아주 미세해서 스크래치 없이 탄 자국만 정리를 해줘요. 물에 적신 수세미에 파우더를 묻혀서 문질러도 되고 얼룩이 심한 경우에는 따뜻한 물에 풀어서 불린 뒤 세척하면 효과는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싱크대나 화장실 배수구에 파우더를 뿌려두면 묵은 때랑 냄새가 확 사라져요. 이렇게 누렇게 변색된 스텐 주방도구나 조리도구도 가루 묻혀서 닦아주면 다시 밝아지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꿀팁 한 가지! 쓰레기 봉투에 두 스푼 정도 넣어두면 냄새랑 날벌레까지 싹 사라진답니다. 세제 이것저것 여러 개 꺼내지 마시고 앞으로는 이거 하나로 끝내세요. 밀기만 하면 먼지도 물기도 한 번에 싹 사라지는 스퀴지 소개해드려 볼게요. 일반 빗자루는 털에 먼지랑 머리카락이 끼어서 위생적이지가 않은데 이 제품은 브러쉬가 아니라 실리콘이라서 바닥에 붙어있는 먼지를 싹 쓸어주고 물세척만 하면 끝나요. 길이가 백 센티미터로 충분히 길어서 소파 밑이나 냉장고 밑, 구석진 틈새까지 힘 들이지 않고 쑥 들어가니까 청소가 너무 편하고요. 스퀴지 기능이 있어서 샤워나 청소 후에 욕실 물기랑 머리카락이 같이 제거가 되니 따로 도구 필요 없이 이거 하나면 온 집안 청소가 끝나요. 빗자루 하나 바꿨을 뿐인데 속이 다 시원하네요. 물 청소나 설거지 마지막에 남은 물기 행주로 슥 닦았다가 얼룩도 남고 행주에 냄새 날까봐 또 빨아야 되잖아요. 이 미니 스퀴지는 말랑한 실리콘 날이 물기만 싹 끌고 가니까 흠집도 없고 얼룩도 안 남기고 청소를 마무리해주더라고요. 게다가 물기 제거뿐만 아니라 요리하고 나서 상판 정리할 때도 최고예요. 손잡기 편해서 사용할 때 불편함이 전혀 없고 고리가 일체형이라 내 손 닿는 곳마다 툭 걸어두면 돼요. 앞으로 이 스퀴지 하나로 깔끔함만 남기세요. 욕실 청소 그냥 닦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저는 이 세정제를 사용하는데 먼저 분무기에 물과 섞은 후에 골고루 분사해서 잠시 기다리는 것이 포인트예요. 오염을 불리는 동안 줄눈이나 타일 표면에 있던 때가 점점 연해지거나 흐릿해지는 게 눈에 보이는데 그때 뜨거운 물에 세정제를 희석해서 부드러운 솔로 문질러주면 이렇게 마술처럼 싹 지워져요. 세면대 수전, 타일 줄눈, 변기 안쪽까지 욕실에서 손 가는 곳은 거의 다 커버되고 자극적인 냄새가 아니라 청소하면서도 부담이 없어요. 세정제 사용 후 물로 헹구고 욕실 바닥, 벽, 거울 물기 스퀴지로 쓸어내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욕실 청소 이거 한 병이면 충분해요. 저는 요즘에 삼백육십 도 회전되는 스퀴지를 쓰고 있는데요. 기존 스퀴지는 쓰다 보면 고무가 늘어나서 두 번, 세 번 지나가야 하는데요. 이거는 티피알 실리콘 재질이라서 날이 탄탄해서 한 번만 지나가도 물기 정리가 끝나요. 그리고 헤드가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기 때문에 손이 잘 닿지 않는 변기 옆이나 세면대 뒤 같은 좁은 곳까지 사용할 수 있고 벽 모서리 부분도 손을 꺾지 않아도 쉽게 물기 제거가 가능해요. 그리고 길이가 삼십사 센티미터라서 높은 곳도 수월하게 가능하고 손목을 꺾지 않아도 스퀴즈를 돌려서 손 안 닿는 곳까지 쉽게 청소돼요. 뒤에 있는 고리로 이렇게 걸어주면 공중부양으로 정리까지 깔끔하게 끝나네요. 제가 이번에 강도 높은 압축 소재라서 오래 써도 부셔지지 않고 세제가 없어도 더 오래 사용 가능한 나노 매직블록으로 바꿔봤거든요. 먼저 전자레인지 기름때 아무리 해도 안 지워질 때 뜨거운 물에 좀 전에 소개해드린 규조토 가루를 녹인 다음 매직블록에 묻혀서 문질러 보세요. 지워지지 않던 기름때가 힘 안 들이고 신기하게 지워져요. 마지막에는 행주로 여러 번 닦아주시면 새 것처럼 청소할 수 있어요. 그리고 누렇게 변한 운동화 밑창 힘들이지 말고 매직블록으로 닦아보시면 솔로 문지르는 것보다 훨씬 쉬워요. 그리고 프라이팬 탄 자국까지 매직블록으로 해결돼요. 너무 오래된 벽지때가 매직블록으로 해결이 되는데 벽지가 손상되지 않도록 꼭 손에 힘을 빼고 살살 문지르셔야 돼요. 짜잔! 새로 도배한 것 같죠? 힘 안 들이고도 이 정도면 다들 이걸로 바꾸는 이유 아시겠죠? 벽에 구멍 하나 안 뚫고 수납 공간을 늘리고 싶다면 길이 조절 압축봉 강력 추천해요. 설치는 정말 십 초면 끝나고 가격도 너무 착해서 저는 여러 개를 장만해 놓고 사용하는데요. 신발장에 우산을 정리하거나 상부장에다 키친타올 꽂아놓고 쓸 때도 좋고요. 또 텀블러 보관할 때도 공간 차지 안 하고 실속 있게 정리되더라고요. 욕실 수납장에 수건 정리할 때도 요긴하고요. 이 압축봉 하나로 좁은 공간이 두 배, 세 배, 네 배로 넓어지니 꼭 장만해 두세요.
세면대 틈이나 싱크대 모서리, 수전 주변처럼 좁은 공간 청소 어떻게 하세요? 제가 쓰는 미니 브러쉬는 헤드가 슬림해서 타일 줄눈이나 실리콘 틈, 수도꼭지 뒤쪽처럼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고 모가 나일론 브러쉬라서 표면 긁힘 걱정도 없어요. 손잡이 각도가 살짝 휘어져 있어서 손목 부담도 없고 여기저기 활용도가 정말 좋더라고요. 두 가지 색상이라 파란색은 주방에서, 흰색은 욕실에서 사용하고 미니 사이즈라서 큰 솔로 안 되는 곳 다 커버되고요. 색상도 깔끔해서 보관해둘 때도 정말 보기 좋아요. 욕실 청소 후나 샤워하고 나서 욕실화 그대로 두면 미끄럽고 곰팡이 생기기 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샤워 끝나면 욕실화를 바로 걸어두는데 이렇게 공중부양 해놓으니 건조가 빨라져서 곰팡이 생길 틈이 없고 바닥도 미끄럽지 않아서 안전하고요. 그리고 가격도 너무 착해서 욕실뿐만 아니라 여기저기에 설치해서 요긴하게 쓰고 있는데요. 샤워용 스펀지나 얇은 타올 걸어두기도 좋고 비오는 날 우산 걸어놓고 빗물 빼기도 좋더라고요. 주방에서 행주 걸어둘 때도 편하고 청소도구 걸어두기에도 딱이에요. 앞으로는 곰팡이 생기기 전에 무조건 걸어두세요. 저는 세면대 배수구 막힐 때마다 정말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게 안쪽까지 제대로 정리가 안 돼서거든요. 저는 이 배수구 청소솔 쓰는데요. 약 사십오 센티미터 길이라서 배수구 깊숙한 곳까지 한 번에 들어가고 와이어가 유연해서 파이프 굴곡을 따라 자연스럽게 휘어져요. 솔이 촘촘하게 배치돼 있어서 머리카락이나 찌꺼기를 걸어서 끌어올리는 구조이고요. 싱크대 배수구뿐 아니라 욕실 하수구, 세면대까지 다 활용하시면 되고 사용 후에는 물로 헹궈 말리면 위생관리도 간단해요. 배수구 청소솔로도 안 뚫릴 때나 막힌 변기 앞에서 당황될 때는 저는 이 압축 뚫어뻥을 쓰거든요. 여러 가지 비싼 장비들도 많지만 쓰는 방법만 잘 알면 이걸로도 시원하게 뚫리거든요. 실리콘 헤드 부분을 변기 구멍에 대각선으로 맞춰서 완전 밀착시키는 게 정말 중요해요. 펌프질 할 때는 실리콘 부분이 떨어지지 않게 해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펌프질하면 쉽게 해결돼요. 그리고 색상이 밝아서 욕실에 두니 보기에도 깔끔하고요. 비싼 장비 필요 없이 사용법만 정확히 따라하시면 막힌 거 다 해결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품 정보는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도 하나씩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